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스팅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트림은 기아 스팅어 마이스터 3.3 GT 마스터즈 터보 패키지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 레드 컬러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옵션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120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뭐 전방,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2021년 4월 등록된 차량이에요. 정말 얼마 안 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14,000km밖에 안 되는 정말 거의 새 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스팅어 전용 휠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 휠은 몇 인치인가요? 볼까요? 네, 19인치 휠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지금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14,000밖에 안 타셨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도 뭐 거의 한 80% 정도 아주 새 타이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도 한번 쭉 체크해 주시고 차량 상태는 실제로 보면요, 엄청 광택도 그렇고 거의 새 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red and 약간 블랙 느낌? 뒤쪽에 파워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리어 램프도 너무 감각 있고 세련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뒷창이 같이 열리는 트렁크 내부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뒷좌석 같은 경우는 폴딩 가능하기 때문에 뭐 짐 실으실 때는 폴딩 하셔도 좋고요. 아래쪽 한번 열어볼까요? 안쪽에 보시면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트렁크 상태도 엄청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가볼게요. 지금 시트 보시면요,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는데 그 퀼팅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퀼팅 디자인이 여기 위에까지 올라와 있어서 이 어깨 부분까지 약간 앉았을 때 굉장히 편한 느낌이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렉시콘 사운드 옵션, 선택 옵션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도어 부분에만 보셔도 이렇게 스티치가 전체적으로 들어가서 가죽으로 마감됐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됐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제 에어 벤트 2개 자리하고 있고 12V 급속 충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는 동승자 walk-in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중앙에 armrest 보시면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고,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은 한 이 정도, 헤드룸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리고 뒷좌석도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3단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럼 제가 운전석으로 한번 타볼게요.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블랙 시트가 아니라 브라운 시트네요. 브라운, 짙은 브라운 컬러 시트고, 지금 핸들 보시면 핸들도 약간 초코 브라운 컬러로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 GT 새겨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그리고 메모리 시트 운전석 도어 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고장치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이제 주행거리 15,004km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뒤쪽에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이런 핸들 조향 장치 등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중앙에 보시면 터치형 내비게이션 감도 굉장히 좋은 거 보실 수 있고요. 메뉴 한번 가볼까요? 메뉴 보면 뭐 폰 프로젝션이라던가 기아페이 같은 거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메뉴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에어 벤트 동그란 모양, 스팅어는 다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죠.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 스포츠카의 딱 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급속 충전 이런 것도 너무 쓰시면 편리하실 것 같고, USB나 또 12V 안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부분도 엄청 깨끗하게 지금 기스 하나 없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위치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는 총 5가지로 나와 있어요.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그리고 커스텀. 네, 사용자에 맞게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5가지 운전 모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고, 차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에 모두 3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트레이를 포함해서 armrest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제 ETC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천장 부분도 굉장히 고급 스웨이드 느낌의 이런 소재로 마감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약간 물씬 풍기고 있고요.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4,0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양호했고, 그리고 안쪽에 그 초코 브라운 시트나 이런 부분 너무 고급스러웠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